재판관기 <clears throat> 십일 장. 그때 길르앗인 입다는 힘센 용사였고 그는 창녀의 아들이었는데 길르앗이 입다를 낳았더라. 길르앗 아내도 아들들을 낳았더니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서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우리 아버지 집에서 유업을 받지 못하리니 이는 네가 타국 여인의 아들임이라 한지라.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톱 땅에 가니 허영심이 강한 사람들이 입다에게 모여들어 그와 함께 나가더라. 시간이 흐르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더라. 그리하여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거니 길르앗 장로들이 톱 땅에서 입다를 불러오려고 가서 그들이 입다에게 말하기를 와서 우리의 대장이 되라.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노라 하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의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가 이제 고난에 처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말하기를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당신에게 다시 돌이켰으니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워 길르앗 온 거민을 다스리는 우리 우두머리가 되게 하려 함이라 하더라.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만일 너희가 암몬 자손과 싸우고자 나를 고향으로 다시 데리고 가서 주께서 그들을 내 앞에 넘겨주시면 내가 너희 우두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말하기를 만일 우리가 당신의 말대로 그렇게 하지 아니하며 주께서 우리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하더라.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을 다스릴 우두머리와 대장으로 삼더라. 입다가 미스페에서 주 앞에 그의 모든 말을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네가 내 땅에서 나와 싸우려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기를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빼앗아 갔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이제 그 땅을 평화로이 다시 돌려달라 하더라. 입다가 사자들을 다시 암몬 자손의 왕에게 보내어 그에게 말하기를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은 모압 땅도 취하지 아니하였고 암몬 자손의 땅도 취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다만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 광야를 지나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왔으며 그때 이스라엘이 에돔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말하기를 네가 내게 청하노니 나로 너희 땅을 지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그것에 경청하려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모압 왕에게 보냈으나 그도 동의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광야를 지나 에돔 땅을 돌아 모압 땅에 이르러 모압 땅의 동편에 와서 아르논 건너편에 진쳤으나 모압의 경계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아르논이 모압의 경계였음이라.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스라엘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청하노니 우리로 당신의 땅을 지나 나의 처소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신뢰하지 아니하여 그의 지경을 지나가게 하지 아니하고 그 대신 시혼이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과 싸웠느니라. 그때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이 그들을 쳤으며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그 나라의 거민인 아모리인들의 온 땅을 치, 차지하되 그들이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인들의 모든 지경을 차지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그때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아모리인들을 쫓아내셨는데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겠다는 것이냐? 너는 너의 신 크모스가 네게 차지하라고 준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서 누구든지 쫓아내시며 우리가 그들을 차지하리라. 지금 네가 모압 왕 십보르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자냐? 발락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다툰 적이 있으며 그들과 싸운 적이 있느냐? 그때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고을들과 아로엘과 그 고을들과 아르논 지경을 따라 있는 모든 성읍들에서 삼백 년 동안 거하였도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 기간에 너희가 그것들을 회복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네가 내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으나 네가 나를 대적하여 싸우려고 잘못 행하고 있도다. 심판관이신 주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를 심판하소서 하더라. 그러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그에게 보낸 천한 말들에 경청하지 아니하더라. 그때 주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고 길르앗 미스페를 지나서 길르앗 미스페로부터 암몬 자손에게 나아가니라. 입다가 주께 한 가지 소원을 하여 말하기를 만일 주께서 틀림없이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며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나를 맞이하러 내 집 문에서 나오는 것은 무엇이든지 반드시 주의 것이 되리니 내가 그것을 번제로 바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입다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그들에게 나아가니 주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더라. 그가 아로엘에서부터 그들을 쳐서 민닛에 이르기까지 성읍 이십 개와 포도원들의 평지까지 큰 살육을 행하다, 행했더라. 그리하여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니라. 입다가 미스페로 그의 집에 오니 보라 그의 딸이 탬버린과 춤으로 그를 맞이하러 나오니 그녀는 그의 외동딸로 그에게 그 딸 외에는 아들이나 딸이 없더라. 그가 그녀를 보고 그의 옷을 찢으며 말하기를 슬프다 내 딸이여, 너는 나를 비참하게 하였으며 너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 중에 하나로다. 이는 네가 주께 입을 열었으니 돌이킬 수 없음이라 하니 그녀가 그에게 말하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주께 입을 여셨으면 아버지의 입에서 내신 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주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원수 곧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더라. 그녀가 자기의 아비에게 말하기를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해 주소서. 나를 두 달간만 홀로 두소서. 나와 내 동무들이 산을 오르내리며 나의 처녀됨을 애곡하리이다 하니 입다가 말하기를 가라 하고 그가 두, 그녀를 두 달간 보내니 그녀가 동료들과 함께 가서 산 위에서 그녀의 처녀됨을 애곡하더라. 두 달이 끝나자 그녀가 자기 아비에게로 돌아온지라. 그가 서원한 그의 서원대로 그녀에게 행했으니 그녀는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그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었으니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일 년에 나흘씩 길르앗인 입다의 딸을 애도하러 가더라. 아멘.